일단 고양이 분리불안이 확인이 되게 쉽지 않아요. 강아지처럼 확실하게 자신의 의사표현을 하지 않거든요. 뭐 자신의 몸을 자해한다든가 온 집안의 기물을 부순다든가 이렇게 확실하게 분리불안 징후가 안 나타나고 되게 소극적으로 표현하기 때문에 그것을 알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가장 확실한 방법이 관찰 카메라인데요. 요즘엔 보통 홈 씨씨티비 많이 설치하잖아요. 그래서 홈 씨씨티비 설치해 보셔야 돼요. 고양이 분리불안의 가장 두드러진, 두드러진 특징은요, 주인이 나갔을 때 주인이 들어올 곳 있죠. 들어오는 곳으로 예정된 것, 주로 현관문이 되겠죠. 주인이 나간과 동시에 현관문 앞에 서가지고 우두커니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그 앞에 계속 서 있게 됩니다. 과도하게 울지도 않고 가구를 부수거나 오줌 테러를 하지도 않아요. 그냥 그 앞에 서 있어요, 애들이. 한참 동안 주인이 곧 돌아오겠다고 서 있어요. 장승처럼 서 있습니다. 정말 무서워요, 그 장면을 보면요. 그러다가 지치면은 그 자리에서 엎드려 잡니다. 이게 고양이 분리불안의 증상입니다. 이 정도가 아니라 그러고 뭐 한 십 분 정도 그 앞에 서 있다가 다시 자기 할 일 하든가 다른 데 가서 자든가 밥을 먹든가 구석에 숨든가 이런 분리불안은 아닙니다. 그거는요. 에어컨 등으로 발생하는 감기 증상은 어, 모든 종류의 감기는 병원에 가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에어컨으로 발생되는 감기가 단순히 감기가 아닐 수도 있어요. 흔히 말하는 냉방병, 정확히 말하면은 오랫동안 가동하는 에어컨에는요, 습기가 차고 그 습기는 세균이 번식해요. 주로 레지, 레지오넬라균이나 리스테리아균이 번식하게 되고, 에어컨을 가동함과 동시에 수많은 미세먼지와 함께 에어컨에 쌓였던 먼지들과 함께 이 세균들이 갑자기 막 온 집안으로 퍼지는 거죠. 그래서 사람도 병에 걸려 욱신욱신 쑤시는 거죠. 균 감염증이죠, 일종이에요. 고양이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래서 항생제를 써야 돼요, 이런 경우는요. 그래가지고 에어컨 가동 전에는 반드시 에어컨 소독제들 있잖아요. 그걸 반드시 쓰라 그러고, 에어컨 청소약, 에어컨 소독약이 대부분의 경우 뭐냐면 이게 뭘까? 스프레이 캔에, 압축된 스프레이 캔에 단백질을 녹이는 용해제가 들어있어요. 주로 과산화수소 성분이 들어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세균들을 죽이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살충, 살균제들이에요. 그래가지고 전부 다 에어컨을 소독하는 거거든요. 주로 핀을 소독하시면 돼요. 그래서 에어컨은 가동 전에 어떤 사람의 건강과 동물의 건강을 위해서 항상 자주자주 소독해 주셔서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에어컨은 끔과 동시에 습기가 차고 그 습기들이 세균 번식에 좋은 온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주자주 소독하시는 게 좋아요. 아셨죠? 고양이 건강검진이 부담이 된다면 어떻게 하나요? 죄송합니다. 건강검진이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왜냐하면 어디까지 검사를 하냐에 따라 건강검진 비용은 천차만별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하게 젊고 특별하게 아픈 데가 없다 그러면은 중간중간 확인 차원에서 혈액검사 정도만 해주면 큰 비용이 안 들어요. 한 십만 원, 십이만 원, 십오만 원 요 사이선에서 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선에서 건강검진이 가능하거든요. 혈액검사 정도만 한다 그러면요. 여기서 이상이 발견되면 그 다음에 더 자세한 검진들이 들어가야겠죠. 근데 뭐 여기저기 아프거나 나이가 많거나 이러면 되게 다양한 검사를 해봐야겠지만은요. 그게 아니고 만약에 뭐 젊은 어린애를, 어린 뭐 여섯 살 이전에 젊은 고양이면은요, 그냥 간단하게 혈액검사 정도만으로 충분한 건강검진이 되고, 일 년에 한 번 하는 검진에서 십오만 원, 십이만 원, 아니면 혹시 뭐 많이 들어서 이것저것 엑스레이까지 찍고 뭐 초음파까지 한다면 이십만 원 들 텐데요. 요 정도 검사비용이 그렇게 큰 검사비용은 아닙니다. 그 정도는 쓰셔야죠. 저희 벵갈 고양이 태양이가 바퀴벌레가 갑자기 나타나자 신나서 쫓아가더니 갑자기 냠냠 먹어버렸어요. 네, 그런 애들 많습니다. 거미, 바퀴벌레 좋아합니다. 잘 먹습니다.
고양이는요, 주식이 벌레인 경우도 많았어요. 자연 상태에서 고양이들은요, 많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도심권 내 고양이의 주식은 바퀴벌레나 벌레가 더 많아요. 왜냐하면 쥐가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쥐를 잘 잡는 고양이가 있고요, 새를 잘 잡는 고양이가 있고요, 벌레를 잘 잡는 고양이가 있습니다. 벌레를 잘 잡는 고양이는요, 사실 좀 운동 능력이 떨어지거나 게으른 양이들이 많아요. 더 많이 부지런히 움직여야겠죠. 벌레는 되게 많이 먹어야 배가 부르니까요. 쥐는요, 한 네 마리에서 열 마리, 일곱 마리 정도만 먹으면 크기에 따라서 배가 부르죠. 그것만 사냥하면 돼요. 새는요, 사냥이 제일 어렵죠. 난이도가요. 그래도 비둘기 한 마리 운 좋게 잘 잡으면은 그거 하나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 야생생활은 그렇습니다. 건강에 문제 없습니다. 근데 구, 기생충약은 먹여주는 게 좋겠죠. 생각보다 기생충 문제 생기, 생기니까 집안에 아마 거미, 바퀴벌레는 고양이가 다 해결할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으, 근데 좀 징그럽다. 저 바퀴벌레 되게 싫어하거든요. 어우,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너무 싫어. 비둘기 잡습니다. 근데 이제 잡힌, 잡힐 정도로 운동 능력이 떨어지는 비둘기가 있느냐가 문제죠. 먼지 날림도 심하고 냄새도 심해서 모래 바꾸려는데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을까요? 일단은 먼지 날림과 냄새 쪽으로는요, 이번에 제가 얼마 전에 광고했던 모래 있잖아요. 바른 벤토라고. 이거 제가 써본 모래 중에 진짜 좋아요. 그래서, 아, 광고해서 그런 게 아니고 진짜 좋아요. 그래서 가격도 싸고요. 일단은요, 구천구백 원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행사해가지고, 행사가가, 행사가가. 그래가지고 써보니까 냄새 잘 잡고 빨리 굳어요. 먼지 안 나요. 그래서 써본 것 중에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좋은 모래는 컨트리캣 모래 괜찮았고요. 그 다음에 좋은 모래는 걔네 뭐지? 또 다 자꾸 생각 안 나. 어디 모래 있었는데? 저희 집 냥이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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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는데 심심해라는 건지 글쎄요. <laughs> 그냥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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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울까요? 이렇게 울면 주인이 쳐다보니까 자꾸 이제 주인을 훈련시키는, 조련시키는 게 아닐까요? 아, 이렇게 우니까 내가 원하는 걸 들어주더라. 이렇게 오니까 주인한테 관심을 보여주더라. 이렇게 오니까 주인 나를 만져주더라. 해서 주인하고 대화하려고 만들어낸 언어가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자연생태계 고양이 언어는 아닌 것 같아서 주인과 대화를 시도하려고 만들어낸 언어 같아요. 그래서 그 언어에 주인이 제일 격하게 반응한 걸 보고 그 언어를 계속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요, 아마 지소라님이 만져주길 바라고 하는 언어가 아닐까요? 고양이 간식은 기본적으로 삼 개월이고, 저는 그냥 츄르 같은 것도 칠, 팔 개월 이후에 주라 그래. 너무 어릴 때 주지 말라 그래요. 그냥 제가 츄르를 먹일 때는 그냥 너무 식욕이 없어서 테스트 해볼 때 먹이는 거지, 칠, 팔 개월 넘어서 츄르, 츄르도 그 정도 이후에 주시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하면 일단은 츄르 퀄리티도 너무 천차만별이고요. 너무 뭐 안에 성분 자체가 너무 자극적이라 그래야 되나, 왠지 느낌이. 그래가지고 그냥 뭐 그닥 뭐 그냥 정말 츄르가 건강식은 절대 아니거든요. 여러분 착각하시는데 뭐 막, 막 건강차 츄르에 집어넣고 뭐 비타민 보충, 단백질 보충부터 해서 막 좋은가 좋은 미사여구를 다 집어넣어서 그렇지, 츄르가 절대로 저는 그렇게 이 고양이 입을 즐겁게 해주는 음식이지 고양이 몸을 좋게 해주는 음식은 절대 전 아니라고 보고, 간식은 간식일 뿐입니다, 여러분. 그냥 간식은 좋은 효과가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고양이 입을 즐겁게 해주고 집사와 유대감을 좋게 해주고 고양이 삶의 질을 높여주는 그런 음식이지 몸의 질을 높여주는 음식은 절대 아닙니다. 아셨죠? 그래서 츄르를 너무 어릴 때부터 열심히 먹일 필요 없고요. 츄르는 건강과는 하등에 상관없습니다. 단 츄르에 있는 높은 성분의 어떤 물 성분은요, 고양이의 수분 보충에는 도움이 분명히 됩니다. 아, 맞다. 좋은 선물 받았어요. 오늘 갑자기 구독자님이라고 병원으로, 그러니까 전에 뭐 구독자님들이 어쩌다 각, 어쩌다가는 뭐 병원에 오셔가지고 진료받으면서 구독자라고 선물을 주거나 먹을 거를 주고 하신 경우 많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분들. 근데 오늘은 소포로 선물은 처음 받아봤어요. 소포가 갑자기 날라왔는데 뭐 윤샘이 윤샘께 드립니다. 그래서 손편지도 받았어요. 손편지도 되게 정성스러운 두 장짜리 손편지도 너무너무 고맙다. 뭐 뭐 제 영상을 보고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뭐 이런 거, 이런 내용의 손편지도 받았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 장난감 거치대래요. 요렇게요. <laughs> 그래서 고양이 낚싯대나 오뎅꼬치 이렇게 꽂아놓고 걸어놓는 건가 봐요. 제가 월화수목금토일 여러 가지 장난감을 구비해 놓으라 그랬잖아요. 이제 그거 갖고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고양이 장난감을 넣고 이렇게 닫아, 고양이 손에 보관되지 닫고 보관할 수 있는 고양이 장난감 보관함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선물 받았어요. 네, My Dear Today라고 써있네요. 여기. 이런 거 만들으시는 분이신가 봐요. 그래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그래서 선물을 소포로 받아본 건 처음이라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손편지도 감동이고요. 달달한 거 좋아하니까 먹을 거 입에, 입에 들어갈 수 있는 것도 보내주시면 제가 아주 잘 먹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아무거나 보내주시면 감사합니다. 저는 달달한 거 좋아하죠. 자, 그 다음에 손편지 메모. 아니, 달달한 거 메모하세요. 달달한 거. 손편지 말고 달달한 거. <laughs> 저한테 사실은 뭐 굉장히 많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메일 통해서든가 병원에 전화도 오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방법으로 현재 고양이 입양과 관련한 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도움을 요청을 하세요. 진짜 도움 많이 요청하세요. 근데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그러니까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이 이제 고양이를 잘 키우는 방법, 또 여러분이 고양이와 함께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 또 현재 여러분의 상황이 적절, 여러분의 상황에서 적절하게 여러분이 행복을 유지하, 삶의 질을 유지하면서 고양이의 삶을 유지, 유지하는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한 저는 정보를 전달하는 사람이지 뭐라 그럴까, 사회활동을 하거나 어떤 막 만 세상의 모든 고양이를 내가 구원하리라, 뭐 고양이를 구조하거나 이런 사람은 저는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착한 사람이 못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항상 제가 가끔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라방에서 저는 착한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천사가 아닙니다. 라는 말씀 꼭 드려요. 저는 고양이를 구조하는 활동가도 아니고 뭐 세상의 고양이를 내가 모두 구조하겠다, 어떻게든 모두 살려보겠다 이런 활동가도 절대 아닙니다. 저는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고양이 구조나 뭐 여러 가지 도움을 요청하시는데, 물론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분은 도와드릴 거예요. 근데 대개는 불가능한 경우가 많아요. 저는 동물병원을 실제로 운영을 하는 사람이고, 그 다음에 방송을 계속적으로 만들어야 되고 하는 일이 너무 많아서 바빠요, 제가. 그래서 그런 도움을 일일이 못 드리는 점은 죄송하지만 그냥 솔직하게 인간적으로 말씀드리면 그것이 접니다. 제가 모든 어떤 고양이들을 위해서 내가 막 착한, 착해야 되고 내가 모든 이런 사람이 절대 아니에요. 예, 근본적으로 그런 사람이 저는 못 돼요. 그렇게 착한 사람이 어차피 저는 아니에요. 그냥 저는 일반적인 평범한 수의사이고, 그 일반적인 평범한 그 평범, 평범 이하였죠. 왜냐하면 뭐 사실 수도권 외곽에서 동물병원이 서울 외곽에서 변두리에 있는 조그만 병원의 수의사예요. 그냥 아주 평범한 수의사일 뿐이거든요. 그냥 그런 사람이 그냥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니면 나의 사익을 위해서 영상을 하나 둘씩 제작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거든요. 그냥. 그래서 그냥 제가 여러분이 받는 슈퍼챗을 기부도 하고 가끔 다 막 분양, 그냥 제가 하는 일이에요. 수의사들이 하는 일이 그 정도 원래 이런 모든 수의사들이 다 하는 일이에요. 모든 수의사들이 당연하게 하는 일을 저 역시 하고 있을 뿐이고, 그것이 여러분들 눈에 굉장히 좋게 비쳤다 그러면 감사하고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저만이 그런 일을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 주변에 흔하게 보이는 수많은 동물병원의 수의사 선생님들이 당연히 그 정도 일은 하고 있어요. 갑자기 어느 순간에 병원에 들어온 고양이를 분양하려고 노력한다든가 죽어가는 동물을 살려준다든가 그 다음에 뭐 그런 일들은 그 다음에 봉사활동을 다녀온다든가 아니면 어딘가에 기부를 한다든가 뭐 이 정도 기본적인 활동은 대부분의 수의사들이 이미 하고 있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동물을 사랑해서 이 직업에 들어오신 분들이니까 저를 포함해서 모두가요. 자, 모든 동물은 다 구할 수 없고 구조는 본인이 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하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일단은 그냥 뭐라 그러지? 그냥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봉사를 되게 오랫동안 열심히 다녔어요. 봉, 많은 수의사들 오해하지 마시고 이것도 일 년에 두 번씩은 꼬박꼬박 갔거든요. 그래서 보호소에 가서 강아지, 고양이들, 특히 강아지들 중성화술도 하고 접종도 하고 이런 거 해주고 왔는데, 항상 봉사를 갈 때는 제가 이제 주로 제가 끌고 가는 거죠. 제가 왜냐면 제가 봉사대 대장이니까요. 제가 끌고 간 사람들은 학생부터 시작해서 일반인, 그다음 수의사 선생님들 같이 이제 다 모시고 가요. 가서 시작 전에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첫째, 다치지 마세요. 두 번째, 하는 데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현재 이 자리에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걸 해주시면 됩니다가 제, 제 요구사항이에요. 왜냐하면 완벽하게 우리가 모든 애들을 책임질 수 없거든요. 그 자리에서 불쌍하다고 울고 죽어가는 애를 살리려고 그런다든가 입양하고 싶어 한다든가 많은 게 알아요. 본인이 그 자리에서 그 순간에 할 수 있는 것까지만 하면 그게 최선입니다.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 이상의 그 강아지, 고양이 남은 인생을 우리가 책임질 방법은 어차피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주위에서 불쌍한 동물들 많이 있잖아요. 그 순간에 아, 그냥 뭐 지나치란 말이 아니에요. 무언가 해줄 게 있으면 당연히 해줘야죠. 그것도 의미 있는 일이니까요. 뭐 당장 굶어가는 고양이 있다면은 근처 뭐 편의점 가서 고양이 캔 하나로 사가지고 따주고 앞에 따주고 하는 거 틀림없이 의미 있는 일이에요. 그게 뭐 의미 있는 일이야. 뭐 어차피 걔가 뭐 그 캔 먹고 얼마나 더 살겠어. 이런 말을 할 수 있겠지만 그 순간 걔는 행복하잖아요. 그 순간 걔는 배고프면 잠깐 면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굳이 얘를 끝까지 책임을 지지 않아도 이 순간에 내가 잠깐 할 수 있는 무언가 한다는 건 분명히 의미 있고 뜻깊은 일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끝까지 안 도와줄 거든 건데 그게 착한 거 맞냐? 착한 거예요. 끝까지 안 도와줘도 한 번 도와준 것도 착한 거예요. 물론 끝까지 다 도와준다 그러면 정말 의미 있는 일이고 대단한 일이고 정말 뭐라 그러지? 정말 박수를 받아 마땅한 좋은 일이긴 하지만 무조건 모든 동물을 끝까지 개인생을 책임지겠다. 이거는 되게 힘든 거라고 봐요. 그냥 단지 현재 상황에서 내가 해줄 수 있는 무언가를 하는 것도 충분히 의미 있는 일이에요. 단발성이어도. 한 번 착한 일을 한 것도 착한 거 맞아요. 그리고 가끔 그런 얘기예요. 뭐 남들 보기 뭐, 뭐 예를 들면 뭐 인스타 프사 올리려고 아니면 뭐 남들한테 잠깐 자랑하려고 남들한테 잠깐 좋은 거 보이려고 잠깐 착한 일 하시는 거 뭐 아니면 유튜브에 잠깐 올리려고 착한 일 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것도 저는 착한 거라고 봐요. 어쨌든 도움받은 동물이 있거나 도움받은 사람이 있는 거잖아요. 그것도 착한 거 맞아요. 뭐 의도 자체는 안 좋았겠지만 그래도 결과가 선행이었잖아요. 그냥 결과가 선행이면 좋은 일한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봐요. 뭐 일단 의도가 안 좋았어도 그 결과 자체를 선행을 했다고 그러고 그 선행으로 인해서 도움받은 동물이 있거나 그 선행으로 인해서 도움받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 그거는 선행 맞다고 봐요. 그냥 한 번을 했어도 선행은 선행이고 의미 있는 일은 맞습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인터넷에 나오는 글자 보면 고양이는 대부분 항상 아프고 병원을 자주 가는 아이처럼 묘사가 되는데 진짜 고양이는 다양한 발병률이 높은가요? 요거요. 혹시 저 정태화님 직장인이시니까 자동차 알아보려고 자동차 동호회 많이 들락거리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떨 때는 이제 아반떼 동호회도 가입하시고 어떤 분들은 뭐 비엠더블유 동호회도 가입하시고 어떤 분들은 그랜저 동호회도 가입하시죠. 저도 이제 혹시 차를 바꾸게 되면은 그 동호회 한참 동안 가입해서 보고 있어요. 그 보다 보면요, 그 차를 제가 결국은 안 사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 계약을 안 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맨날 고장나는 것만 올라오는 거예요. 사고 났다, 고장났다, 불량품 받았다, 단차 있다, 다 이런 글만 올라오는 거죠. 무서워서 그 차를 못 사겠는 거예요. 다 그 차를 산 사람들 중에 유독 문제가 생긴 사람들만 글을 올리기, 올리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상이 없는 차를 받은 사람들은 아무 글도 안 올립니다. 당연히. 아, 너무 만족스럽다 이런 글을 올린 사람 굉장히 굉장히 드물거든요. 그죠? 동물들도 똑같아요. 아, 대부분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건강하게 이쁘게 사랑받으면서 사랑을 주고 사랑을 하면서 너무너무 잘 살아요. 그 증거가 지금 제 사이트잖아요. 지금 제 채널이잖아요. 제 채널에 지금 오신 모든 분들 보면요, 대부분 되게 행복하게 고양이랑 너무너무 잘 지내세요. 그래서 그 행복을 나누고자 막 좋은 글도 많이 써주시고 고맙다는 글도 많이 써주시고 댓글도 많이 써주시잖아요. 그죠? 그, 그, 근데 이분들은 사실은 인터넷에는 안 좋은 글을 잘 안 쓰세요. 왜냐하면 만족하고 행복하게 잘 살고 건강하게 잘 크고 있기 때문에 뭐 아프다, 죽었다, 동물병원 원장 나쁜 놈이다, 동물병원 <laughs> 당했다 이런 걸 안 쓰시잖아요. 그런 걸 쓰는 거는 실제로 아픈 사람들만 쓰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인터넷에 있는 글은 안 좋은 글밖에 안 올라와요. 아프다. 딱 가슴, 제가 인터넷 잘 안 봐요. 그래서 뭐 아프다, 뭐 죽었다, 어, 뭐 병 걸렸다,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글밖에 안 올리는 거죠. 그런 건 굉장히 드문 경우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키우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건강하게 잘 클 겁니다. 그리고 제 채널을 이 정도까지 봤을 정도면요, 유심하게 충분하게 많은 지식이 있기 때문에 대처 능력도 충분할 거라고 믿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키우시고요. 좋은 선생님 만나서 잘 꾸준하게 관리 잘 받으시면 이십 년 동안 정말 정말 행복하게 고양이랑 잘 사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장담할게요. 그거는 윤쌤이 약속할게요. 걱정하지 말고 일단 입양해서 키워보세요. 건강하고 이쁜 고양이 만나길 꼭 기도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정태환님. 아, 좋으시겠다. 두근두근 하시겠다. 고양이 한 마리 키워야지 막 이럴 때가 제일 두근두근한데. 거의 이 년째 술래잡기로 재미있게 놀아준다고 생각했는데 샘이 고양이랑 술래잡기 하지 말라고. <laughs> 아니, 술래잡기가 고양이가 공포심에 도망가는 상황이면요, 진짜 막 놀래가 눈 땡그려 도망가는 상황이라 그러면은요, 이거는 하지 마세요. 근데 고양이가 즐거워하는 애들도 있어요. 재밌어하는 애들도 있어요. 그 정도면 괜찮아요. 그래서 너무 막 무섭게 쫓아가지 마세요. 그냥 그 정도까지 말고 그냥 내가 쫓아간다는 사실을 얘가 즐긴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뭐 살살이라도요. 그러면 그런 건 괜찮습니다. 그래서 막 무섭게 너 잡아먹어버릴 거야 이러고 막 쫓아가면 고양이 기겁하고 막 뛰는 경우 있거든요. 그런 거 되게 안 좋아요. 두근두근하고 하고 막 개구호까지 하고 막 눈 땡그래지고 이러면은 되게 안 좋은 놀이 방법 중에 들어가요. 그건 아셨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클로렉시딘 영 점 일 퍼센트 희석한 후 일주일 만에 다시 일주일 만에 다시 다 사용해야 하나요? 보통 일주에서 이 주 정도 쓰고 저는 버리라 그래요. 왜냐하면 이게 대부분의 경우는 되게 안에 고춧가루 같은 게 생겨 조금이라도요. 그게 생기는 순간에 안에 있는 모든 약성분이 다 그쪽으로 모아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나머지 그냥 색깔 있는 물이 된 거라고 보시면 돼요. 효과가 없어진 거라고 보면 되는데, 이게 만약에 여러분이 증류수에 섞었다 그러면 되게 오래 가요. 육 차 증류수 여섯 번을 증류한 거죠. 그러니까 불순물이 하나도 없는 이런 거에 섞으면은 되게 오래 가요. 거의 그냥 뭐 밀봉된 상태에서는 되게 오래 가거든요. 뭐 근데 공기랑 노출되면 자꾸 자꾸 역가가 떨어지겠지만, 근데 수돗물에 만들면은 얼마 못 가요, 이게. 왜냐하면 수돗물에는 여러 불순물들이 이거랑 같이 clamping이 돼버려요. 클로렉시딘 약성분하고. 그래가지고 전부 다 효과 없이 효과가 툭툭툭 하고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수돗물에 섞었다 하면 일, 이 주일이 한계입니다. 그다음에 여러분이 뭐 육 차 뭐 멸균 증류수, 사 차 멸균 증류수 이런 증류수에 섞었다 그러면 생각보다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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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갑니다. 공지 하나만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라방은요, 라이브 방송은 제가 계속 오랫동안 남겨놓지 않고요. 그냥 한 사, 오 일 정도 있다가 보통은 제가 이 라방을 제가 다시 한번 편집본을 만들어, 중요한 포인트만 잘라서 편집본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라방 편집본이 만들어지면요, 라방 편집본 업로드와 동시에 이 영상본, 그러니까 이 라이브 방송 전체 풀 버전은요, 전부 다 회원 전용으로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부 전환해 놨거든요. 그래서 혹시 라방 풀 버전이 필요하신 분은요, 그러니까 이게 그 유료 회원 사천구백구십 원인가? 그래서 뭐 멤버십 회원이라 그러죠. 그래서 후원자 등급 분들에게는, 왜냐하면 이게 사실 제 개인정보가 보니까 알고 보니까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뭐 알게 모르게 떠들다가 제 개인적인 얘기를 너무 많이, 쓸데없는 얘기를 너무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끔 얼굴도 빨개지고 가끔 조마조마했는데, 그냥 아 이거를 전체 공개로 계속 놔두기엔 조금 무리가 있겠다고 판단이 서가지고, 그렇다고 지우긴 너무 아까운 게 좋은 자료가 너무 많아요. 한 시간 동안 떠든 내용 중에 좋은 내용들이 너무너무 많이 섞여 있어서 편집본에 미처 못 들어간 좋은 내용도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완전 지워버리긴 좀 아깝고, 그렇다고 전체 공개하긴 내가 좀 얼굴이 부끄러운 상황도 많고 좀 민감한 개인적인 내용도 좀 들어있다고 판단이 돼가지고 그냥 이거는 멤버십 회원 전용 영상으로 그냥 돌려놓고 있어요. 그렇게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지 마시고, 전체 풀 버전 라방을 계속 올려놓는 건 여러 가지 좀 문제가 좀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편집본을 남겨놓고 나머지 전체 라방은 일주일 뒤에, 그러니까 사, 오일 뒤니까 그때까지 보실 분은 충분하게 보시고 다시 돌려놓는다는 거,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